네, 이번에는 지역신문으로 이슈와 여론을 알아보는 클릭 전국은 지금입니다. 광주일보입니다. 천문학적인 예산이 투입되는 미래 철도망 계획이 수도권과 영남권 중심의 편익 증진에만 초점이 맞춰지면서 광주 전남의 철도망 계획은 철저하게 외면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번 제삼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서른여섯 개 신규 사업에는 사십사조 육천삼백십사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될 예정인데, 이 중 광주 전남에 해당하는 경전선 세 개 구간 사업비는 전체 사업비 기준으로 볼 때 고작 오 점 삼 퍼센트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신규 사업에 포함된 사업들도 실제로는 모두 제이 차 계획에서 언급된 것으로 준공 시기만 늦춰지게 됐습니다. 전남도가 지난해부터 요구한 목포 제주 간 해저 고속철도, 군산 목포 간 서해안철도 사업은 아예 언급조차 없었습니다. 대전일보입니다. 최근 아파트 불법 전매 행위에 대한 검찰의 대대적인 수사가 이뤄지고 있는 가운데 세종 지역의 부동산 투기가 극성을 부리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천십이 년 칠월 세종시 출범 후 현재까지 건축 허가는 총 이천백삼십칠 건, 건축 착공 신고는 삼천삼백오십이 건이 이뤄졌는데 건축 신고 건수를 조사해봤더니 절반가량이 미착수 건물이었습니다. 일부 건축물의 경우 재정 문제 등 건축주의 사정에 의해 착공이 지연된 경우도 있지만 이는 극히 드문 상황이며 미착수 건물은 대부분 부동산 투기 목적용이라는 지적이 많은 이유입니다. 세종시는 이천십삼 년 일월부터 이천십사 년 유월까지 건축신고 이후에 미착수 건축물 육백이십오 건에 대해 건축신고를 취소하는 처분을 내린다는 방침입니다. 강원일보입니다. 강원도 여성가족연구원이 통계청 지역별 고용조사 자료를 조사해봤는데 강원도 내 비정규직 여성 평균 임금이 전국에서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도내 정규직 남성 근로자와 비교했을 때 고용 형태와 성별 차별로 임금 절벽을 부추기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도내 비정규직 여성 근로자 열 명 중 네 명이 최저임금도 받지 못해서 생활고에 허덕이고 있다는 겁니다. 한편 최저임금보다 적게 지불해서 적발된 건수에 비해 사법처리 건수는 미미한 수준에 불과하다고 하는데요. 가장 열악한 조건에 있는 비정규직 여성 저임금 문제에 대한 강한 행정감독과 처벌이 필요해 보입니다.